안녕하세요. 분당 우리교회 이찬수 목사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좀 아이러니하긴 한데요. 이제 여기 제목 그대로 내가 어찌 너를 버리겠느냐라는 이 제목이 그 한국 교회가 이게 버림받으면 어떡하나 하는 그 두려움으로 시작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난 8월 달에 어느 선교단체 목사님이 그 여고생을 성적으로 그렇게 죄를 짓고 하는 이런 것들이 대서특필되고 또 종편 방송 같은 데서는 아예 대놓고 우리 목회자들의 윤리의식을 조롱하고 하나님을 또 조롱하고 이런 걸 보면서 정말 두려웠습니다. 목회자들의 이런 소식들이 끊임없이 전해지고 이러다가는 이게 진짜 한국 교회가 이거 망하는 거 아닌가 그런 마음의 그 두려움도 있고, 또 제가 이 목사라는 것 자체가 너무 그 마음에 그 수치스럽고 자괴감이 들고 그런 좀 그 절망스러운 마음이 있어서 그때 이제 호세아서를 제가 묵상을 하면서 뭐 오늘 우리 시대 이상으로 타락하고 변질된 그 시대의 상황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내가 어찌 너를 버리겠느냐, 이제 그 말씀이 이제 강하게 와닿았기 때문에 특별 새벽 부흥회하고 이제 2학기에 호세아서를 가지고 이제 설교를 해야 되겠다고 그렇게 준비한 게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우선 이제 목회자의 입장에서 제가 마음이 슬프고 또 자괴감이 드는 게 책망하는 설교가 이렇게 이제 사라졌냐 할 때 그 책망할 수 있는 권위를 잃어버렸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책망할 수 있는 건 권위잖아요. 옛날에 그 길 모퉁이에서 고등학교 애들이 교복 입고 담배 피면 아무 연관도 없는 할아버지가 가셔서 막 때리고 꾸짖고 하시는 거는 그 연세 드신 어른이 연세가 드셨다는 것 자체가 권위로 인정되는 게 있었으니까 그게 가능했는데 지금은 어른들이 그렇게 아무도 안 합니다. 왜 안 하느냐 하면 그 어른의 권위를 인정 안 하는 시대이기 때문에 괜히 그렇게 간섭했다가 봉변을 당하니까 안 하는 거와 똑같은 이치 같아요. 목회자들이 참 부끄럽게도 성도들을 말씀으로 마음껏 책망할 수 있는 그 권위가 상실돼 버린 시대이지 않을까. 그 왜 책망 설교가 그렇게 사라지느냐 하면 해도 소용이 없으니까요. 그 말씀 앞에 반응하고 회개하고 그 꾸지람을 꾸지람으로 듣고 이런 게 아니라 성도님들이 그런 설교 들으면 아이고 당신이나 좀 잘하라고 이런 마음으로 그거를 받는 시대가 됐기 때문에 이제 그런 책망의 소리가 좀 자꾸 사라지고 있지는 않을까, 이제 그런 생각을 하면 너무 슬프죠. 또 자괴감도 들고요.
성경적인 표현을 하자면 이제 마음의 뿌리는 인간 그 본성의 뿌리라 그럴까요? 이 Jesus께서 마태복음 15장 12절에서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 입에서 나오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니라. 이게 이제 Jesus이 지적하시는 인간 본성의 그 근원을 이제 지적하시는 건데요. 그 로마서 7장에 보면은 대사도 바울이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못하고 원치 않는 바 악을 행한다는 걸 길게 반복해서 7장에 피력하는 것도 그게 인간 본성의 근원이라는 거예요. 제가 굉장히 엄격하고 보수적인 교회에서 자랐기 때문에 이제 이성에 대해서는 좀 본능적으로 좀 경직되고 가까이 가는 걸 조심하고 이런 것들 때문에 제가 이제 그런 성적인 죄를 안 지었다는 그게 나는 하나님 보시기에 훨씬 나는 더 깨끗하다는 말은 아닌 것 같아요. 하나님이 말씀해 주시고 Jesus이 지적해 주시는 것처럼 이 근원적인 인간의 그 죄의 뿌리가 너무 깊기 때문에 이걸 항상 두려워하고 긴장하고 또 조심하고 제가 잘 쓰는 표현으로 그 살얼음판을 걷듯이 조심조심 걷는 이런 애씀이 없으면 이제 안 된다는 이제 그런 표현으로 제가 이제 한 26년 설교를 해보니까 이제 설교자가 자료가 없어서 설교를 못하는 경우는 없거든요. 다 이제 자료도 많고 그러는데 이제 그 설교가 해야 돼서 할 때 설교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막 이제 일에 쫓기고 그러다가 어쨌든 이제 주일날에는 또 설교를 해야 되니까 그렇게 막 그 허겁지겁 해야 돼서 하는 설교할 때 하고 그 대상인 우리 청년들이나 또 그 설교를 듣는 성도님들에 대한 그 애틋한 마음, 한 주 내내 저 힘든 그 경쟁의 그 극심한 구도 속에 또 이 유혹이 이렇게 그 파도치듯 밀려오는 이런 세상을 사는 저분들이 얼마나 힘드실까, 얼마나 마음이 곤고할까라는 그 애틋한 마음을 가지고 설교할 때는 그 설교하는 제가 차이가 많이 나는 걸 느끼거든요. 진정성이라고 하는 것은 그 상대방에 대한 긍휼한 마음이라 그럴까요? 그 상대방에 처해 있는 그 사정을 잘 알고 할 때 그 설교가 진정성이 있다고 그러지 않을까. 저는 이제 20대 초반에 이민 가가지고 뭐 죽음을 방불케 하는 그런 낙심의 과정을 겪었기 때문에 이제 그때 제 또래에 비슷한 20대, 30대들을 보면은 이제 저는 자꾸 그게 이제 감정이입이 되는 거거든요. 이제 제가 겪었던 일을 떠올리면 아, 이 형제가, 이 자매가 지금 얼마나 힘든 상황일까. 이제 그런 것들이 마음에서 이제 하나님 앞에 참 부족하고 우둔한 입술이지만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저 힘든 청년들이 또 우리 성도님들이 진짜 위로를 좀 받을 수 있도록 해달라. 이제 그 진짜 선지자냐 가짜 선지자냐 이 구분이 뭐냐 했을 때는 두 가지인 것 같아요. 하나는 선지자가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먼저 본인에게 임하고 그 임한 말씀을 백성들에게 전하면 그 진짜 선지자고요. 그 말씀이 임하지도 않았는데 임한 것처럼 그렇게 꾸며서 하면은 그게 이제 가짜 선지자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그런가 하면 또 하나는 기계적으로 하나님 말씀을 받아 적어서 그냥 뭐 그 녹음기에 대고 녹음하는 게 선지자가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 말씀이 임한 걸 전하는 게 첫 번째 조건이라면 하나님이 그 말씀을 왜 하시는가, 그 하나님의 심정, 그 심정이 마음에서 녹아난 그걸 전하면 건강하고 좋은 선지자 그 같고요. 뭐 그런 하나님의 심정은 없이 기계적으로 그냥 뭐 읊조리는 게 그게 진짜 선지자의 모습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이 두 조건이 오늘 우리 목회자에게 또 교회 지도자들에게도 있는지 저 스스로도 이제 그런 것들을 또 반성할 때가 또 많은 게 또 사실입니다. 그 참 중요한 질문인데요. 이제 호세아서를 읽으면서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일반 사람들에게 상식이 통하지 않을 정도로 그런 아주 독특하고 이상한 요구를 모든 사람에게 하시는 게 아니에요. 호세아 선지자니까 그런 요구를 하거든요. 그게 이제 그럼 호세아 선지자는 어떻게 그런 너무 그 버겁고 힘든 하나님의 요구 또 말씀을 순종할 수 있었냐? 그 왜 그런가 하면 호세아라는 사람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게 처음 이런 질문을 맞닥뜨린 게 아닐 거라고요. 그러니까 호세아 1장에 보면은 호세아가 그런 그 창녀 같은 여자랑 결혼해라 했을 때 기계적으로 순종하잖아요. 1장에 막 기쁘고 감사하고 막 할렐루야 그러면서 순종한 게 아니고 뭐 굉장히 드라이해요. 1장을 보면은 그냥 기계적으로 순종하는데 3장으로 가서 이제 그렇게 가출해버린 그 배은망덕한 여자를 네가 찾아와라. 그리고 또 여전히 사랑해라 했을 때 그 구절이 있지 않습니까? 그 호세아 3장 2절에 보니까 내가 은 15개와 보리 한 호멜 반으로 나를 위하여 그를 사고. 1장에 이거 없는 표현이에요. 호세아가 너무 무겁고 버겁지만 내키지 않지만 종이니까 기계적으로 순종했더니 예상하지 못한 기쁨이 있는 거예요. 거기에. 이 생각하지도 못했던 이런 여자랑 사는데도 이 순종할 때 주는 기쁨이 있고, 그러니까 이제 그 다음 어려운 요구가 올 때는 나를 위하여, 이건 너무 자발적이고 막 기쁘고, 이걸 호세아가 삶 속에서 여러 번 반복해서 경험이 축적이 되니까 이런 이제 자발적인 순종이 가능해지는, 이건 겪어본 사람은 다 알거든요. 그래서 그 믿음이 없는 사람이나 초신자들은 너무 의아해하는 이런 걸 아무렇지도 않게 순종하는 그런 어른들을 뵈면은 이제 그거 이제 세상 말로 내공이 쌓였다 그러지 않습니까? 우리가 단번에 호세아와 같은 이런 즉각 순종이 어렵지만 삶 속에서 작은 것에 대하여 순종할 때 그 어떤 기쁨이 내게 이제 이루어지는가, 일어나는가, 조금씩 이제 맛보는 것이 축적이 되면 이제 그런 단계까지 갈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제 서재에 그 덜 논리적이면서 더 사랑하라. 저거는 이제 우격다짐이거든요. 안 되니까. 저도 똑같은 그런 마음이 드니까 이제 1단계는 우격다짐으로 하는 거예요. 이 덜 논리적이면서 더 사랑하라. 그래서 좀 이제 그 내가 더 많이 준 것 같은데 뭐 돌아오는 게 별로 없고, 또 심지어는 내가 더 많이 사랑했는데 막 배신으로 다가오고 이랬을 때 이제 이런 걸 우격다짐으로 막 노력을 하다 보면 뭘 깨닫게 되는가 하면 예기치 못한 기쁨이 있어. 이거 역시도. 이게 내가 이게 지금 손해를 봤는데 내가 이게 막 다 퍼줬는데 왜 나는 늘 이렇게 손해만 보지 할 때 그 마음에 예기치 않은 기쁨, 이런 거죠. 그 요한복음 2장에 Jesus께서 이제 가나 혼인잔치, 그래서 이제 물을 포도주로 바꾸었더니 막 그 마신 사람들은 다 대박이다, 이게 주인집 정말 인심 후하다 그러면 막 기뻐하는 게 묘사가 되는데, 요한복음 2장에서 제일 중요한 건요, 그렇게 그 포도주의 기적을 맛본 사람들이 막 너무 막 행복하고 기뻐하는데 더 기뻐하는 사람이 있었다는 거거든요. 그게 물떠온 하인은 알더라. 비록 심부름 다니느라고 자기는 포도주 맛도 못 보고 이것들만 막 그냥 좋아가지고 그냥 헬렐레거리는데, 이 하인이 느끼는 기쁨이 뭐냐 하면 이 비밀의 원천을 알고 여기에 순종한 하인들이 이렇게 그 포도주 기적을 맛보고 즐거워하는 사람보다 근원적인 기쁨이 자기한테 우러나오고 있더라. 이걸 강조한 게 요한복음 2장에 나오는 가나 혼인잔치거든요. 제가 참 그 슬픈 게 뭐냐 하면 이제 우리 젊은 교역자들에게 뭐 십자가를 져야 된다, 희생하며 살아야 된다, 순종해야 된다 막 다 받아 적고 그렇게 하는데, 딱 본인에게 결정적으로 그런 이해관계가 맞닥뜨릴 때 2년 3년 가르친 게 수포로 돌아가고 아무 소용이 없고, 딱 자기 어떤 그 이해관계로 빠지는 거를 볼 때마다 너무 슬프거든요. 마음이 아프고. 그 왜 그런 일이 일어나느냐? 이론으로 받아 적고 이런 거는 했지만 삶 속에서 그런 덜 논리적이면서 더 사랑하라라는 걸 실천하고 경험하면서 물떠온 하인만 아는 기쁨을 맛보는 일이 채워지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요. 오늘 우리 그 개신교가 그런 자꾸 그 이론화되고 막 받아 적고 머리 끄덕거리고 하는 이런 것들이 이제 충만하다가 보니까 실제적인 삶 속에서 이해관계가 딱 맞닥뜨리면 그렇게 머리 끄덕거리며 받아 적은 게 하나도 힘을 발휘하지 못하고 결국 내 본능대로 따라가는 이런 현실을 보거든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우격다짐으로 막, 그래서 저는 그 부교역자들한테 그런 이야기 하는데 구구단은 외우는 거거든요. 수학은 논리지만 그 논리를 제대로 풀기 위해서는 구구단은 뭐 우격다짐으로 외우는 거예요. 덜 논리적이면서 더 사랑하자 막 이렇게 우격다짐으로 구구단은, 영적인 구구단을 외우면 이제 그 원리가 삶 속에 자리 잡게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언젠가 그 헨리 나우엔이 쓴 책을 읽다가 그 명치끝이 이렇게 막 저미는 아픔을 겪은 적이 있거든요. 그 헨리 나우엔이 주장하기를 인간이 태어나서 이제 청소년기를 거치면서 제일 많이 듣는 이야기가 너는 사랑받을 수 없어라는 거예요. 그 너는 사랑받을 수 없어. 여기에 너무 많이 노출이 돼 있기 때문에 뭐 어떤 사람만 나는 사랑받을 수 없다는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저를 위시한 모든 사람들이 다 그게 세뇌가 돼 있거든요. 저 자신도 마찬가지예요. 저는 이 촌놈이 뭐 상상을 초월하는 하나님 사랑을 받고 은혜를 받고 또 제 설교가 너무나 뭐 부족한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설교를 들어주시고 하는 이 과분한 사랑을 받는데도 불구하고 틈만 나면은 찾아오는 게 그 열등감이에요. 이제 네 설교는 더 이상 이제 사람들이 식상할 거다. 네 설교를 누가 계속 듣겠느냐. 이런 그 내 내면과 싸워야 돼. 지금도 싸우고 있거든요. 사단이 한 번 죄짓게 만들고 한 번 죄책감에 빠지고 한 번 실패감을 겪도록 하는 게 사단의 목표가 아니에요. 궁극적인 목표는 봐라, 내가 그랬잖아. 너는 사랑받을 수 없다고. 니까짓 그 누가 사랑하겠냐고. 그 하나님이 이래갖고 너 사랑하겠니? 이 싸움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에 너나 없이 노출이 됐기 때문에 사실은 이 믿음이 자란다, 성숙한다는 것은요, 그런 면에서 이 어릴 때부터 각인된 이 사단의 메시지를 지우는 게 신앙이에요. 그래서 여전히 뭐 내 자신을 보면은 아이고, 그 설교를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어떡하나. 그러면 매 월요일마다 탄식이 그래요.
많거든요. 너무 마음이 힘들고 아프고 이러는 거는 이미 저 안에 각인된 어릴 때부터 저에게 너는 사랑받을 수 없어, 너는 사랑받을 수 없어, 너까짓 거 누가 사랑하겠니? 그렇게 못생겨가지고 그렇게 가난한 집에서 네가 자라는데 말이야. 공부를 그렇게 안 하는데 누가 너를 사랑하겠냐고. 그런 걸로부터 우리가 자유하기 위해서는 이런 어떤 조건을 뛰어넘는 이쁘냐 안 이쁘냐, 공부 잘하냐 안 하냐, 부자냐 아니냐, 뭐 비싼 옷 입느냐 아니냐, 이런 걸로서 조건적으로 따져서 사랑하지 않는 하나님의 사랑을 맛보게 되니까, 또 맛보게 되면은 그걸로부터 좀 자유하게 되는 걸 저는 느끼거든요. 저 자신이 지금도 싸우는 게 그 문제예요. 제 생각으로 이제 한국교회 끝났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얼마나 선입견이 강한 민족인데 이렇게 그냥 아주 그냥 유치하고 시시한 종교로 각인이 돼버렸는데 이게 어떻게 회복이 되겠느냐. 이런 인간적으로 낙심이 되고 절망이 되더라도 그런 생각을 뛰어넘는, 여전히 하나님은 그런 상황과 조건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사랑이, 내가 어찌 너를 버리겠느냐 하는 이 하나님의 사랑이 있다는 걸 기억하라는 거고요. 이게 첫 번째 제가 강조하고 싶은 메시지고, 두 번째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맛보고 싶으면 회개하라는 거예요. 회개하지 않을 때 이 영이 어두워져서 그 심정이 읽혀지지도 않고 하나님의 애타는 말씀이 들려지지도 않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개라는 거는 제자리로 돌아가는 작업이에요. 탕자가 이에 스스로 돌이켜라고 하는 이 표현이 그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 돼지우리에 그 시궁창에 처박혀가지고 아버지 집에는 지금도 먹을 거 많은데 종들도 나보다는 잘 먹고 잘 살 텐데 하는 그 탄식을 돼지우리에 사지 말고 아버지한테로 직접 가서 하라는 거예요. 가서 느끼라는 거예요. 그 가는 도구가 회개예요. 하나님 앞에 내가 잘못했습니다. 그래서 그 탕자가 말이에요. 그 막 엄청난 재산을 다 허비해가지고 막 창기랑 놀아나서 탕자가 아니고요. 막 주식 투자해가지고 아버지한테 받은 것보다 10배로 불렸다 치더라도 그 사람은 탕자예요. 왜냐하면 결과의 문제가 아니고 하나님, 아버지 품을 떠나는 게 탕자니까, 아버지 마음을 몰라주는 게 탕자니까. 그래서 회개라는 거는 다시 이제 이 탈선, 그 선을 이탈한 탈선에서 제자리로 돌아가는 그 작업이 회개니까 회개하라는 거거든요. 우리가 회개하고 정신 차리고 봤더니 이 완전히 이 나라는 이제 끝났다. 한국 교회는 이제 망했다라고 생각되던 그 지점에서 팔 벌리고 계시는, 여전히 내가 어찌 너를 버리겠니? 나는 너를 지금도 기다리고 있다. 그거를 발견하자는 게 이제 이 호세아를 가지고 설교하고 또 책을 쓰게 된 이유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